<laughs> 재밌어? 아이고, 잘 건너네. 물에 빠진다. 조심해. <laughs> 와, 수고했어요. 잘했어.
우야, 우와, 이든이 멋있다.
잡아, 잡아. 그래, 잡아. 와. 좋다 해줘, 이든아. 일로 해봐, 이든아.
안동.
삼촌 해봐. 삼.
태.
응.
태.
어?
태.
소세지, 소세지.
토.
응. 삼 해봐.
고기.
어, 소고기야.
토. 고. 토.
소고기.
고.
어. 삼.
토. 토.
이건 식탁이야.
시카.
응? 어, 식탁. 다리. 이든아, 삼. 삽.
아빠, 아, 이런다.
이든아, 더?
물 더 먹을 거야? 어떨 거야? 더?
더 먹어, 안 먹어?
더? 더? 할아버지 눌러주세요.
이거 먹는 것 같지도 않은데? 뭐 쩝쩝 소리 나네.
응.
헐.
<laughs> 물이 안 나와. 물이 여기서 끊기는데? 맛있어? 어. 그만 먹어? 더 줘? 엄마 이든이도 눌러봐.
응.
오, 누르고 먹는 거야. 누르고 먹어봐, 이제. 먹어. 누르고 먹어.
아야, 어이구. 이쪽은요? 이쪽이요.
네.
아, 어떻게 됐어요? 의사 선생님, 아,
뭐 다 집어 던져.
가위는 왜요? 뭘 자르려고요? 아, 머리를. <laughs> 여기는 병원이에요, 이발.
머리를 왜 망치로 왜 때려?
고맙습니다. 얼마예요? 의사 선생님 얼마예요? 얼마예요, 의사 선생님? 이거 해야죠, 의사 선생님은 여기. 네. 아빠 여기 심장 소리 들려주세요. 어디가?
머리를 왜?
아니, 머리가 이제 배탈이 났다고요? 감기에 걸려. 주사? 주사를 또 놔요? 주사 10방 맞을 것 같은데요?
엄마한테 왜 숨어? 너 앞으로 가야지. 엄마한테 왜 숨어? 아빠한테 총으로 쏴야지.
되는데.